자, 이 문제는 이제 곱셈 공식, 완전제곱식의 변형 세 가지를 여러분 이제 잠깐 개념 설명 좀 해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해서 제곱의 합을 구하실 때는 만약에 여러분이 합과 곱을 알고 있다 그러면 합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이제 곱이 되겠죠. 그죠? 자, 만약에 여러분이 차를 알고 있다 그러면, 이 차일 때는 플러스 2ab가 될 거예요. 그러면 얘하고 얘 차이가 얼마가 되면 4ab 차이가 되겠죠. 어디로 넘기냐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바뀌겠지만 어쨌든 차이는 4ab만큼 날 것이라는 거야. 그러면 이 차를 갖다가 두 수의 차를 합과 곱으로 표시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4배 차이가 나는 거니까 플러스 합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자, 요거는 좀만 살펴보면은 마이너스 2ab만 다른 거고 앞뒤로 똑같잖아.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2ab가 되는 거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마이너스 4ab 해주면 값이 이제 똑같아지게 돼요. 자, 그리고 이제 그 관계가 두 수의 관계가 역수 관계에 있다 그러면 뭐 어차피 곱하면 1이니까 이 부분은 빠지게 되겠죠. 자, 지금처럼 이렇게 두 수 관계가 이제 역수 관계다. 그러면 이 부분이 곱하기 해야 될 거니까 주로 이제 어떻게 처리하면 우리가 이제 곱해지는 얘, 요 친구는 합하고 곱이 1이기 때문에 그냥 마이너스 4만 해주시면 된다 이 말이 되겠어요. 여기까지 뭐 이해하시는데 뭐 별로 지장이 없으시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변형할 수 있냐면 일단은 합의 전체 제곱에다 마이너스 2 한 거 자체가 이렇게 18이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이 말이 어렵지 않지? 자, 요거 넘기게 되면 20이 되는 거니까 이게 20이야. 20에다 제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아, 여기 20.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제곱 뛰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우변 전체, 우변 전체 이렇게 돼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0 이렇게 되는 건데, 문제는 여기 양수잖아요. 양수. 양수니까는 제곱을 이렇게 띈다 하더라도 얘는 뭐가 되는 거면 루트 20이 되시겠죠. 루트 20이 된다. 제곱수 빼는 건 나중에 하고 우선 이렇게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렇게 대입하시면은 제곱하는 거니까 20 이렇게 될 거고 마이너스 4 이렇게 하면 값이 16이죠. 16. 16. 그러면 이제 제곱 다시 띄면 어떻게 돼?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는 거냐? 플러스 마이너스 4. 제곱 띄면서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4. 그러면 어떨 때 플러스고 어떨 때 마이너스 4냐 라고 봤을 때는 어떤 두 수의 차라는 거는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뺀 거야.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뺀다고. 그러면 이게 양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앞에 빼는 수가 클 거 아니야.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니까 양수가 나오겠지. 거꾸로 이게 음수가 나온다는 얘기는 앞에 수가 뒤에 수보다 작다는 얘기예요. 작은 거에서 큰 걸 빼는 거니까 음수가 나오겠죠.
그럼 둘 중에 뭐가 그러냐? 그러면은 이게 지금 0과 1 사이일 때 양수긴 양수인데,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양수는 1보다 클 때야. 1보다 클 때. 그러니까 1보다 클 때는 역수가 더 원래 거보다 작아지겠지, 그지? 자, 그런데 0과 1 사이는 양수면 역수가 오히려 더 커지게 된다고. 역수가 오히려 더 커진다. 그러니까 역수가 오히려 더 크다는 얘기야. 이 친구가 더 크다는 얘기지. 뒤집으니까. 모르면은 이렇게 한번 대입해 보시면 돼요. 자, 만약에 0과 1 사이 양수, 적당한 수 하나 대입해 보시는데 3분의 1이라 그러면 3분의 1보다는 3분의 1의 역수인 3이 더 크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는 거야. 작은 수에서 큰 수를 빼는 거니까 음수 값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요 값은 얼마가 된 거냐면 마이너스 4가 된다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